안녕하세요. 넥스트하우스 제주지사 김본부장입니다. 예전에 저희가 유튜브로 애월 하가리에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이억 칠천에 이십이 평 규모로 되어 있던 주택이었는데요. 완판된 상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그 옆에 있는 건축 허가를 받은 토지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건축을 하신 건축주와 같은 소유고요. 여기 이제 법인에서 소유를 하고 있는데 오백이십사 평 규모의 땅입니다. 주변을 보시면 이렇게 앞쪽으로 바다 조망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애월 하가리는 어, 밑에 쪽으로는 해안도로와 위에 쪽으로는 산업도로가 접해 있어서 어, 교통이 아주 원활한 곳이고, 마을이 옆에 있는 취락지구에 있, 위치해 있습니다. 취락지구 옆에 있기 때문에 건축을 하셔도 어, 주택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저녁에 너무 외롭거나 무섭지 않아서 그 점이 장점이어서 저희가 요거 애월에 있는 하가리 이 주택을 분양했을 때 인기가 좋아서 잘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또 장점이 취락지구에 있다 보니까 요게 지금 오수관로가 붙여 있어요. 제주도는 오수 때문에 건축 허가가 안 나는데 여기는 오수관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없고, 이미 그리고 허가를 여섯 세대를 얻어놓은 곳이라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땅은 국유지거든요. 이 땅으로 국유지하고 땅이 접해 있어서 허가를 얻은 상태고, 지금 총 평수는 오백이십사 평입니다. 한번 안쪽으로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부지에서 사억대 이상을 하시면 어, 땅값에서 봤을 때 수지가 맞는 상태라서 괜찮은 투자처입니다. 그리고 이미 앞쪽에 이 집들을 지어서 분양을 했기 때문에 분양성에 있어서는 검증이 된 상태입니다. 이 건축주분이 원래 이쪽도 이 차에서 개발하시려다가 다른 사업을 하시다 보니까 좀 포기를 하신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백 평, 오백이십사 평 규모로 되어 있고 여섯 세대 건축 허가를 얻었기 때문에 이 층 구조로 지으시면은 바다 조망도 가능하고, 옆에 지금 일곱 세대가 있기 때문에 또 나홀로 단지도 아니고 또 마을이 또 옆에 있어서 그런 부분도 장점입니다.
지금 그리고 주변에 있는 지어진 건물들이 사억, 오억대, 육억대까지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시는 저기 탱크가 애월항에 있는 엘엔지 저장소가 있고요. 타운하우스의 장점은 개인 마당이 있어서 자유로운 생활도 되지만, 단점으로는 너무 외져 있기 때문에 조금 외롭다는 분도 많으시고 너무 저녁에 어두워서 무섭다는 분도 있으신데, 이곳은 마을과 붙어 있기 때문에 저녁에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연화지라고 해서 저쪽에 연못이 있는데 연꽃을 심어놓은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더럭초등학교가 있어서 어, 취약 자녀분들이 있는 그 세대분들을 위해서 분양하신다면은 어, 좋은 사업지라고 생각합니다.